그리고 스토리 하나 더 있지만 제가 생쥐를 키웠어요. 제 아빠가 생일날 제가 강아지를 너무 갖고 싶은데 그때 엄마가 이제 털, 털 알러지가 있으니까 알레르기, 강아지 알레르기가 있어서 막 못 사가지고 막 음, 좀 슬퍼하다가 아빠가 생일날 생쥐를 <clears throat> 두 마리. 근데 다 그게 되게 징그럽다 생각하더라고요. 근데 그게 아니에요. 정말 귀여웠어요, 여러분. 생쥐 요만하고 음, 이거 손톱 요만하고 막 막 그 살짝 이렇게 젖소무늬처럼 진짜 귀여웠단 말이에요. 막 햄스터처럼 생겼어요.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실은 그 생쥐가 꼬리가 없, 없는데 그 징그러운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왜냐면 호주에는 햄스터를 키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꼬리 없는 생쥐를 키운 거죠. 근데 진짜 귀여웠어요. 진짜 짱귀 막 엄청 귀여운 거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막 키우다가 이제 어느 날 죽은 거예요. 아니지? 이게 키우다가 아빠가 저희가 이제 강아지를 키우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생쥐를 다른 데 되게 좀 어, 다른 데 뒀는데 이제 강아지가 너무 신나가지고 그렇게 엎은 거예요. 그래서 다 생쥐 두 마리가 다 도망간 거예요. 그래서 엄청 슬퍼했죠. 막 어떡해 이렇게 했는데 근데 다행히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둘 중 이렇게 하면 이러면 안 되는데 둘 다 똑같이 사랑해줘야 되지만 제가 그 젖소무늬가 좀 예쁘거든요. 그래 애가 좀 귀엽고 착해요, 좀 더. 그래가지고 근데 걔가 돌아온 거예요. 엄청 행복하잖아요. 근데 이제 다른 애는 안 돌아왔어요. 근데 얘가 혼자 사니까 너무 외롭잖아요. 그래서 애가 좀 한 몇 개월, 몇 개월 있다가 걔도 죽은 거죠. 그래가지고 아빠가 뒷마당에다가 그거 묻, 이렇게 애기를 이렇게 비닐봉지에 싸가지고 이렇게 묻어줬어요. 뒷마당에다가. 아직도 기억나는데 저 학교 갔다 온 날 아빠가 묻어줘서 그래서 제가 막 그때 막 이러면서 엄청 울어가지고 아빠가 안아줬었어요. 근데 진짜 슬펐어요. 이제 그만 얘기할게요. <laughs> 저 말이 너무 많다. 마음이 아팠어요. 너무 슬퍼. <laughs> 심지어 뭔가 웃기네. <laughs> 내가 나도 모르게 오 분이나 더 했네.